시작. 사과, 복음, 십자가와 부활. 아멘. 1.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 된 것이 복음, 곧 이 세상에서 가장 깊은 소식이다. 아멘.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해서 진노의 자녀, 마귀의 자녀, 하나님의 원수가 된 우리의 죄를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담당해 주시고 우리의 주인 된 것이 복음, 곧 이 세상에서 가장 기쁜 소식이다. 아멘. 고린도전서 15장 3절 4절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아멘. 1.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하여 주셨다. 아멘. 마가복음 10장 45절 인자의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에베소서 1장 7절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히브리서 9장 12절 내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아멘. 히브리서 10장 12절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아멘. 히브리서 10장 14절 저가 한 제물로 거룩하게 된 자들을 영원히 온전케 하셨느니라. 아멘. 2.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의 주인이 되어 주셨다. 아멘. 로마서 14장 7절 9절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살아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라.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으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아멘. 3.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의롭다 하신 증거이다. 아멘. 고린도전서 15장 17절 그리스도께서 다시 사신 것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아멘. 로마서 4장 25절 예수는 우리의 범죄함을 위하여 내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단번에 영원한 제사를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의 죄를 담당하여 주셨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부활시키심으로 예수님의 영원한 제사를 받으셨음을 선포하셨고 우리를 의롭다 여기셨다. 로마서 4장 25절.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지 아니하셨으면 죄가 그대로 있는 것이다. 고린도전서 15장 17절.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신 것은 이 세상에서 가장 기쁜 소식, 즉 복음이다. 이 복음의 능력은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는 자들에게 적용된다. 아멘. 복음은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예수 그리스도. 아멘. 춘천 한마음교회 김성로 목사. 사도 바울은 자신이 전한 복음은 사도들로부터 전승 고린도전서 15장 1절로 된 것으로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선포하고 있다. 고린도전서 15장 3절 4절. 복음의 핵심은 십자가와 부활이다. 고린도전서 15장 3절 4절은 초대교회를 세운 복음의 원형이며 유대인의 관습에 따라 한 글자도 빠짐없이 구전 전승된 복음의 핵심 메시지이다. 그런데 이미 초대교회 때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부정하는 세력들이 있었다. 갈라디아서 3장 1절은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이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고 말씀하고 있다. 구원받는 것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뿐만 아니라 율법의 행위도 있어야 한다고 주장하는 자들에게 바울은 이렇게 선포하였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갈라디아서 2장 21절. 이처럼 십자가를 부정하고 믿지 않는 것은 결국 복음을 부정하는 것이며 예수 그리스도를 부정하는 것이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15장 12절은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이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고 말씀하고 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직접 목격한 증인들이 태반이나 살아있는 초대교회 당시에도 복음의 핵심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부정하는 사람들이었다.
이처럼 부활은 부정하고 믿지 않는 것은 결국 복음을 부정하는 것이며 예수 그리스도를 부정하는 것이다. 복음은 십자가이다. 왜냐하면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단번에 영원한 제사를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의 죄를 담당하여 주셨기 때문이다. 십자가 없는 구원은 없다. 동시에 복음은 부활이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자신의 피로 드리신 영원한 제사를 받아주셨음을 부활로 온 세상 가운데 선포하시고 우리를 의롭다 하셨다. 로마서 4장 25절. 이렇게 복음의 핵심인 십자가와 부활은 결코 분리시킬 수 없다. 부활은 십자가의 죽음을 전제한 것이며 십자가는 부활을 전제하는 것으로 동전의 양면과도 같은 것이다. 따라서 십자가와 부활은 둘 중에 어떤 것이 더 크거나 중요하다는 비교의 대상이 절대 아니며 어느 것 하나도 없어서는 안 되는 복음의 핵심 사건이다. 복음의 핵심이 십자가와 부활인데 왜 사도들은 복음을 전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선포하였는가? 사도행전 1장 22절, 4장 33절. 초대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선포하였다는 것은 단순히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사실만 선포하였다는 의미가 아니다. 그것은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우리의 주와 그리스도이심을 선포했다는 것이다. 사도행전 2장 36절, 즉 부활로 십자가의 참된 의미를 선포하는 것이다. 부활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확증하게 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의 죄를 영원히 사하는 속죄 제사라는 것을 확증한다. 부활은 십자가 복음의 광채를 빛나게 한다. 성령께서 부활을 통해 십자가의 참된 의미를 조명하심으로 초대교회는 성령의 권능으로 부활을 선포하는 것이다. 사도행전 4장 33절. 복음이 십자가와 부활이므로 복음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사하신 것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것이다. 사도 바울은 복음을 믿을 때 무엇을 믿어야 하는지 로마서 10장 9절 10절에 정확히 선포하고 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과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부활하여 만왕의 왕으로 계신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을 때 구원을 받는다고 하였다. 바로 이 믿음을 하나님께서 의로 여기시는 것이다. 로마서 4장 9절. 우리의 신앙은 복음의 핵심인 십자가와 부활이 균형을 이룰 때 올바르게 성장할 수 있다. 어느 것을 부정하고 어느 것만 정말 복음은 결코 복음이 아니며 그 능력 또한 나타나지 않는다. 사도들로부터 전승된 복음, 성령대로 죽으시고 성령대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지금도 살아계신 만왕의 왕이시니 온 열방 가운데 선포되기를 소망한다. 아멘. 예수님 부활하셨다. 예수님 부활하셨다. 예수님 부활하셨다. 할렐루야. 아멘.